임종훈 선수와 박재민 선수의 시합이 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어, 임종훈 선수는 어, 앞선 경기들은 이제 신인들의 경기라고 보시면은 임종훈 선수는 전적을 오전, 이제 그 육전째 가진 선수입니다.
어, 네.
박재민 선수는 데뷔전의 경기고요.
아, 어, 그러면 경력에 좀 차이가 있는데 이번엔 과연 그런 노련함이 좀 발휘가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육전째를 맞는 김명곤복싱 체육관의 임종훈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용인대 이천체육관 소속 박재민.
네, 오늘 데뷔전을 갖는 용인대 이천체육관의 박재민 선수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예. 어, 임종훈 선수 같은 경우는 전적도 전적이지만은 어, 이제 해외 그 중국 원정 경기도 뛰었을 정도로 어, 이제 다양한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
국제대회까지 네, 경기가 있었군요.
예.
아, 오늘 데뷔전을 갖는 박재민 선수는 표정이 굉장히 또 밝습니다.
아주
아까 그 저희 중계진 앞에서도 항상 웃으면서 네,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과연 이 웃음이 계속해서 지속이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아까 경기와 비슷하게 어, 반대의 양상으로 오히려 이번엔 저 임종훈 선수가 신장이 상당히 어, 큰 모습입니다.
네. 네, 리치가 더 길어 보입니다. 슬림한 체격의 우리 임종훈 선수고요. 네, 박재민 선수는 체격이 약, 아이고, 네.
오, 그렇죠. 아, 이런 주먹들을 조심해야 돼요. 아까 마찬가지로 들어가다 스트레이트 주먹들.
그렇죠. 데미지는 크게 없어 보이지만 들어가면서 맞았기 때문에 순식간에 다운을 허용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순간적으로 맞는 주먹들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거 반짝 순간적으로 이제 주저앉게 되거든요.
네.
턱을 맞게 되면은.
예. 그 반짝이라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가요?
예.
눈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되나요?
잠깐, 그렇죠. 잠깐 눈을 감았다 뜨는 것처럼 잠깐 몸에 힘이 풀리는 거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무릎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네요.
그렇죠.
아,
우리가 이제 그 무릎 치면은 발 올라가는 것처럼 그냥 살짝 맞으면은 예, 반사적으로 푹 주저앉는다고 생각하시면은 이해하시기 쉬울 겁니다.
아, 약간 반사작용처럼, 예. 아, 그렇군요. 자, 우리 임종훈 선수가
앞손으로 거리를 지금 잘 잡고 있죠.
네, 계속해서 노련하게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임종훈 선수 콤비네이션이 좋게 나오고 있어요. 아까 어, 윤관우 선수랑 다르게 지금 원투에서 끝나지 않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투 이후에 주먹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음, 지금 박재민 선수는 펀치는 많이 뻗지 않고 있고요. 계속해서 움직임으로 네, 펀치를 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그렇죠. 주먹을 너무 많이 허용하고 있어요.
그렇죠. 펀치를 좀 어, 내면서 좀 공격을 하면서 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은데 너무 지금 수비적으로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최선의 공격이 최선의 방어란 소리가 있거든요.
어, 하지만 갑자기 나온 펀치에
그렇죠. 그 오른손 훅이 크게 들어갔거든요.
네, 오른손이 지금 갑자기 들어갔기 때문에 임종훈 선수가 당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그렇죠. 지금도 저
서로 하나씩 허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왼손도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임종, 저 이, 임종훈 선수가 너무 들려 있어요.
바디도
예, 자세 자체가 들려 있기 때문에 박재민 선수가 때리기 좋게 돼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지금도 보면은 턱이 상당히 무방비지 않습니까?
네.
지금도 턱이 무방비고요. 저런, 저러기 때문에 박재민 저런 주먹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지난 경기는 리치가 길었던 윤관우 선수가 케이오를 시켰는데 이번엔 조금 다른 양상으로 좀 진행이 될 것도 같은 분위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파고들고 있거든요, 박재민 선수가.
집요하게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오른손 스트레이트 들어갔고요.
어, 서로 주먹을 많이 맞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재민 선수 같은 경우는 주먹을 조금 더 흘려줄 필요가 있어요.
음, 아, 흘린다는 것은 약간
아, 이제 커버링을 더 견고하게 해서 어, 너무 손은 올라가 있지만은 너무 안면으로 허용하는 주먹들이 많, 많거든요.
네. 아, 일 라운드가 종료가 됐습니다. 어, 우리 김병건 해설께서 보시기에는 일 라운드는 어느 쪽이 조금 더 우세했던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그 다운을 시켰기 때문에 어, 김, 어, 저 임종훈 선수가 십 대 팔의 스코어를 가져갈 겁니다.
네.
예, 다운을, 예, 그쵸.
아, 초반에, 아, 너무나 초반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잠시 다운을 잊어먹었을 정도로.
그쵸. 예. 그, 어, 박재민 선수 같은 경우 아까 보신 것처럼 초반에 다운 데미지를 잊을 정도로 어, 지금 이제이 캐스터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초반에 다운을 잊은 것 정도로 박재민 선수가 반격을 잘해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좋은 주먹들도 오히려 많이 허용을, 어, 어, 많이 가격을 했고요.
그렇죠. 네, 데미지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플레이였죠.
그렇습니다. 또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초반에 자신 있게 뭐 밝은 표정처럼 자신의, 자신 있게 임해주지 않았습니까?
네.
어.
네.
이 경기의 승자에게는 도덕협회 회장 이철수 회장님께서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라운드가 준비가 되겠습니다. 박재민 선수가 일 라운드는 내줬지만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언제든 역전시킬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 라운드 초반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삼, 사 라운드 아직 세 개의 라운드가 더 남아있기 때문에 박재민 선수 어, 기죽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전혀. 어, 연, 임종, 그렇죠.
아, 임종훈 선수의 연타가
임종훈 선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 장점 중에 하나가 저런 연타가 나와준다는 부분이에요. 아까 보신 것처럼 연타가 나오게 되면은 상대 어, 특히나 데뷔전 선수들이 반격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빠른 펀치가 연속으로 허용이 되다 보면 공격도 하기가 힘들어지잖아요.
그렇습니다. 바,
수비도 어렵지만 반격을 하는 것 자체가 펀치를 뻗는 기회조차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저 코너를 몰았어요.
그렇죠. 박재민 선수는 이런 기회를, 그렇죠. 이런 기회를 살려야 돼요. 그렇죠.
어, 오른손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클린치를 좀 활용을 하면서 여기 됐죠.
그렇죠. 저 위기, 위, 그렇죠.
아, 하지만
박재민 선수 이런 기회를 놓쳐서는 안 돼요.
어, 좀 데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임종훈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기회를 빠져나와 줘야 되거든요.
네, 지금 왼손도
박재민 선수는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고요.
아, 그래도 임종훈 선수가 데미지는 받았지만 계속해서 공격을 하면서 다시 한번 상황을 역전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제, 계속 공격을 해주기 때문에 박재민 선수가 지금 경기를 상당히 데뷔전임에도 불구하고 성, 상당히 잘 풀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카바를 올리면서 계속 전진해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임종훈 선수가 상당히 지쳐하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화면에 보기에도 체력적으로 지금 임종훈 선수가 지쳤다는 모습을 좀 확인되고 있어요. 아, 왼손도 들어갔고요.
그렇죠. 박재민 선수가 끊임없이 지금 전진을 해 있지 않습니까?
네.
뒤로 물르고 무르다 보면은 뒤로 물러서면은 갈 곳이 없지만 박재민 선수가 계속 전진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또 전진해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임종훈 선수 코너에 몰리고, 그렇기 때문에 박재민 선수에게 기회가 제가 볼 때 한 번 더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임종훈 선수가 지금 육 전째인데요. 오늘 어, 데뷔전인 선수들이 오히려 패기 넘치는 모습으로 리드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박재민 선수 코너 쪽에서도 클린치 이후에 바로 공격을 주문을 하고 있어요.
예.
공격이 끊기기 때문에.
좀 체력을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는 거죠.
그렇죠. 그만큼 박재민 선수 체력에 자신이 있다는 뜻이고요.
파이팅하는 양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아주 화끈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박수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이 캐스터 얘기하신 것처럼 일 라운드는 임종훈 선수가 초반에 어, 끌고 갔지만 박재민 선수 아직 경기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아, 언제든지 지금 또 다운이 나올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임종훈 선수는 지금 어, 필사적으로 이 위기를 벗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임종훈 선수 같은 경우는 다리가 서 있지 않습니까?
네.
다리가 붙어 있기 때문에 어, 클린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예.
여기서 스텝으로 빠져나가줘야 되는데 다리가 붙어 있기 때문에 박재민 선수가 지금 때리기 좋은 상황들이 자꾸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클린치를 활용하면서 네, 체력 회복을 하고 좀 위기를 모면하려는 임종훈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 라운드는 아무래도 박재민 선수가 가져갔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박재민 선수가 어, 그전 라운드 다운 당했다는 사람으로 어, 모를 정도로 아주 예, 그렇죠.
그렇죠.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저 어, 황소처럼 들소처럼 계속 전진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다운을 한 번도 당하지 않은 우리 임종훈 선수가 어, 조금은 다운 한 두 번 정도는 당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지금 보시는 분들은 착각을 하실 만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많이 위험한 주먹들도 많이 허용을 했어요.
이 경기에
그
네.
이어서 다음 경기는 시범 경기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박재민 선수의 큰 주먹들이 임종훈 선수한테 많이 허용을 하고 있는데 임종훈 선수는 카바를 조금 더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피츠체육관 이기도 선수, 김명곤 복싱체육관 우리 선수 출전 준비해 주세요.
자, 과연 삼 라운드에서는 임종훈 선수가 반격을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만약에 이번 라운드도 임종훈 선수가 클린치를 많이 활용을 하게 된다면은 어, 사 라운드에 가서는 박재민 선수가 상당히 유리해지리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번 라운드가 이 경기에 상당히 중요한 라운드가 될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삼 라운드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게 될지. 아, 계속해서 역시 박재민 선수는 안쪽으로 파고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안쪽으로 파고들기 때문에 임종훈 선수는 계속 지금 뒤로 도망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오, 연타가
뒤로 도망가는 주먹에서는 데미지가 실리기가 힘들죠. 지금도 보면은 그렇죠.
아, 그렇군요. 뒷걸음질을 계속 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뒤로 빠지면서 주먹을 치면은 그렇죠.
계속해서 전진하면서
박, 다리 힘이 풀려서 슬립 어, 선언을 했죠.
어, 슬립인가요?
예.
아, 정말 끊임없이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전진하고 임종훈 선수는 뒤로 뒤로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뒤로 빠지면서 때리면 힘이 반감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박재민 선수에게 유리한 상황이에요.
네. 네. 음, 움직임은 박재민 선수가 더 많지만 체력적으로 더 힘든 것은 임종훈 선수가 되겠군요.
그렇죠. 옆으로 돌아 나와줘야지 뒤로 빠지는 거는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네. 아, 복부까지 집중을 시키고요. 계속해서 네, 클린치를 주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펀치를 내뻗고 있는 박재민 선수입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박재민 선수가 데뷔전이기 때문에 클린치에 대처하는 모습이 조금은 미숙하기 때문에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 박재민 선수 끊임없이 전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임종훈 선수도 어, 계속해서 좋은 주먹들을 받아치고 있어요.
그렇죠. 뭔가 밀리고, 밀리고 있긴 하지만 끊임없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힘이 너무 많이, 예.
그래도.
지금도 좋은 주먹들을 받아치고 있습니다.
아, 관절에 뭔가 제대로 적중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임종훈 선수가 체력이 많이 빠져서 주먹의 힘이 많이 약해져서 그렇습니다. 지금도 저런 주먹들이 조금 더 샤프하고 힘있게 나와주면은 박재민 선수에게 데미지가 갈 텐데, 박재민 선수가 그런 주먹들에 이제는 내성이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네.
지금 더 오히려 전진을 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임종훈 선수의 데미지를 맞으면서 같이 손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맞아봤는데 어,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으면은 더욱더 자신감 있게 공격을 하게 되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박재민 선수의 상황이 지금 거의 그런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삼 라운드도 박재민 선수가 가져가게 될지. 자, 클린치를 계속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렇게 클린치하는 상황에서 이제 박재민 선수가 조금 어 그렇죠. 오른손 크게 들어갔습니다.
아, 확실히 지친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는 임, 임종훈 선수인데요. 아, 복부에 지금 뭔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박재민 선수가 박재민 선수가 조금 기술적으로 조금만 이쁜 복싱을 구사했다면은 연타를 하고 그랬다면 좋은 더 기회가 올 텐데, 하지만 데뷔전 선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아, 계속해서 복부를 지금 치고 있어요.
그렇죠. 공격의 어, 노선을 바꾼 것 같습니다. 그 상체 쪽으로는 이제 많이 안 가, 아, 머리 쪽으로는 많이 안 가기 때문에 복부로 이제 어, 다리를 더 멈추게 하려고.
네.
그, 네.
아, 자, 삼 라운드도 아무래도 김명곤 해설께서 보시기에 박재민 선수가 나왔다고 보시나요?
아, 네, 그래서 박재민 선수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어, 공격적으로 aggressive하게 이제 아, 압박해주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 경기를 보다 보면 aggressive point라고 해서 공격적인 선수에게 더욱더 점수를 많이 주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오늘도 약간 그런 게 좀 포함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아무래도 프로복싱이기 때문에 어, 공격적으로 하는 선수에게 더 이제, 이제 로봇들이, 로봇이 몇 대 때렸는지 채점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채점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아, 예.
아무래도 공격적으로 하는 선수에게 조금 더 유리한 거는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아, 무조건 많이 때렸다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어, 공격적으로 얼마나 하느냐에 심판의 마음을 좀 움직일 수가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웃복싱 선수들이 이제 판정에 불리한 거는 아니고요.
네.
아웃복싱 선수들도 또 그 전에 보셨던 경기들처럼 또 좋은 이제 이쁜 복싱들을 구사하지 않습니까?
음,
날카롭게. 그런 점에서 또 채점에도 가산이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마지막 사 라운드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라운드까지 가는 경기가 첫 경기예요.
예, 맞습니다.
드디어 판정까지 가는 경기가 나올 것인지.
어, 박재민 선수 같은 경우는 초반에 다운을 아무래도 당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사 라운드여도 마지막 더 조금 더 힘을 내서 어, 대시를 해줄 필요가 있을 거예요.
네.
박재민 선수 입장에선 초반에 그 다운이 상당히 아쉽게 느껴질 경기로 생각이 됩니다.
네, 아주 밝았던 표정이 잠시 흔들렸던 순간이었습니다.
저 박재민 선수의 큰 오른손 훅을 조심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임종훈 선수의 왼손 커버가 많이 올라가줘야 돼요.
임종훈 선수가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보려는 모습입니다. 아, 얼굴이 지금 많이 빨개졌고, 아, 피도 지금 나고 있네요.
그쵸, 부어올랐죠.
출혈이 조금 있는 가운데 투혼을 보이고 있는 임종훈 선수입니다.
지금 연타가 들어가고요. 지금 이제 기회예요.
자, 코너로 몰았습니다.
저기서는 박재민 선수 큰 주먹이 아니라 작은 주먹들이 나와줘야 돼요. 조금 더 아기자기하게요.
자, 하지만 클린치로 상황을 모면하고 있는 임종훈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바로 지금 들어가라고 세컨 쪽에서도 쉬지 않고 들어가라고 계속 주문을 하고 있거든요.
그쵸, 이거 기회거든요, 지금.
자, 데뷔전을 갖는 박재민 선수.
지금도 큰 주먹보다는 작은 주먹을 네 번, 다섯 번 해주는 게 케이오가, 케이오 오히려 더 도움이 됩니다.
네.
예.
분명 좋은 펀치를 가지고 있고 패기가 있지만 아무래도 노련함에서 지금 약간은 미숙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네. 그쵸. 어, 이제 데뷔전의 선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모습이지만 이제 욕심을 부리자면은 이제 그런 모습들을 조금 더 기대하게끔 하는 박재민 선수입니다.
네. 아, 하지만 펀치를 허용했습니다.
그렇죠.
오, 들어가는데요?
임종훈 선수도 반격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고요.
박재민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저런 식으로 한 방보다는 어 이제 저희가 이제 할 때 강약 조절이라고 하거든요.
아, 킥.
이제 강한 주먹만 나가는 게 아니라 약한 주먹을 조금씩 더 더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일 라운드를 아무래도 임종훈 선수가 다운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마지막 라운드를 조금 힘을 내서 역전을 시킬 수도 있거든요. 이, 삼 라운드는 조금 많이 밀렸지만 사 라운드에서 힘을 낼 필요가 있는 임종훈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에 다운을 가져간 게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두 선수.
아, 두 선수가 지금 체력적으로 지금 많이 힘들기 때문에
그렇죠. 그 지금 주심도 아, 상황이 긴박하기 때문에 바로 진행을 시키지 않습니까? 예. 아주 경기 운영을 노련하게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임종훈 선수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아서인지 어, 좀 화를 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흥분을 조금 가라앉힐 필요가 있을 텐데요.
그래서 임종훈 선수 보면은 그래도 어, 지금 십 초가량 남았지. 아, 그렇죠. 지금 마지막까지 잘 어떻게 보면 버텨줬다는 말이 표현이 됩니다.
아, 네, 아, 관객석에서 뜨거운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번 경기 아주 공격적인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마지막 라운드는 어떻게 보시나요?
아, 마지막 라운드 사실 임종훈 선수가 반격도 많이 하면서 좋은 주먹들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어, 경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어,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박재민 선수가 초반에 다운이 없었다면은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 어, 아무래도 박재민 선수 쪽에 유리했겠지만은 초반에 다운을 아무래도 가져간 임종훈 선수가 또 이게 경기 변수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네.
아무래도 라운드별 채점제이기 때문에 네, 전체적인 경기보다는
네.
이번 시합은
라운드별로 누가 이겼느냐 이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박재민 선수가 가져갔지만 사 라운드의 이 채점 결과에 따라서 오늘 경기
부심 권중석 삼십팔 대 삼십칠,
그렇습니다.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발표되고 있습니다.
부심 조성철 삼십팔 대 삼십팔,
아, 무승부죠?
부심 유경태 삼십구 대 삼십팔. 이번 시합은 홍코너 임종훈.
아, 임종훈 선수가 아, 이 대 영으로 어, 이제 승리를 가져간
야, 임종훈 선수가
이 경기의 승자에게는
모습입니다.
전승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초반
더덕협회 회장.